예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이 근감소증은 치료제가 없고 사망 위험이 높기 때문에 그 방법은 단백질 섭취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에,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이십 대 중반의 최대치에 도달하고 나서 사십 대 전후로 줄어들기 시작해서 육십 대가 되면은 무려 삼십 퍼센트나 줄고 팔십 대가 되면은 근육 절반이 또 사라진다고 합니다. 에너지 저장소인 그 근육이 줄면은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뭐 필요해 기운이 없고 기초 대사량도 감소하기 때문에 살이 찌기 또 쉽, 쉽죠. 또 자주 넘어져서 골절의 위험이 커지는데 특히 또 골다공증으로 뼈가 약해진 그 노년층의 경우에는 충격이 더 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근감소는 특별한 치료제가 없어 오직 근력 운동과 충분한 단백질 섭취만이 해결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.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걷기 등의 그 유산소 운동보다는 뭐 팔 굽혀 뭐 펴기라든지 아니면은 스쿼트 등의 그 저항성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동작이 어렵다면은 처음에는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거나 엎드려 바닥에 팔꿈치를 대고 상체를 세우는 등 강도가 세지 않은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충분한 근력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활동량도 함께 줄어들어 근감소 속도가 더 빨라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데, 실제로 칠십이 세에서 구십이 세 노인을 대상으로 이 년간 근육량의 변화를 조사했을 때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 감소할 때마다 사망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해외 연구 사례도 있습니다. 근감소증은 또한 치매, 뇌졸중, 고혈압, 당뇨 등의 합병증으로 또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활기찬 노후를 위해서는 반드시 적정량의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열거한 그 팔굽혀 펴기라든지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는 거, 그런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